세월이 좀 빨리 흘러가는 것 같고요. 이제 절반이 지났으니까 더 빨리 흘러갈 것 같아요. 우문현답에서 현장 중심으로 우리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 주민들의 현장의 목소리를 더 많이 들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재개발, 재건축 그 수많은 민원, 지역마다 찬성 반대가 있고 찬성은 찬성대로 반대는 반대대로 다 또 입장이 다른 사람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 중에 지금 강남 아파트 재건축이라고 하는 우리 관악구에 오랜 숙원 사업이 있어요. 재난위험시설 D등급으로 분류가 되어서 가랑비만 와도 걱정이고 서울시의 규칙을 개정하도록 우리 관악구가 적극 주장을 해서 조합원들의 그 재정 부담을 대폭 완화를 시켜서 또 기존에 살던 사람들이 쫓겨나지 않고 재입주할 수 있도록 그런 기반을 마련했다 하는 점에서 큰 위안을 갖고 있습니다. 걸어서 10분 거리 작은 도서관 설치하는 것인데 14개 작은 도서관을 설치를 했습니다. 임기 마칠 때쯤 새마을 문고 업그레이드까지 포함해서 40개 작은 도서관을 갖추게 될 것 같아요. 교육특구 지정을 비롯해서 여러 교육 관련 사업에 많은 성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 안 가는 날 175일을 활용하는 관악 175 교육지원센터 설립, 20개의 프로그램을 토요일 날 초중고 학교에서 운영을 하는데 평균 경쟁률 5대 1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고 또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 학교와 협력하는 학관 협력 사업이 50개가 넘습니다. 빵을 주고 현금을 주는 물질적 복지가 어느 정도 돼 있어요. 이제 지식복지 개념으로 가야 된다. 햇볕이 내려쬐면은 지위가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돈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그 햇볕의 혜택을 다 똑같이 보는 것처럼 지식이라는 것도 그런 것이다. 가난한 집의 어린아이가 이제 밥은 굶지 않지만 책을 사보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작은 도서관을 많이 짓고 여러 문화 혜택들을 주는 것이 중요하다. 취임 초에 구정 운영 4개년 계획을 민관 합동으로 마련해서 그것을 지금 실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따로 하는 이런 사업이라는 것은 사실상 거의 없어요. 장애인 복지관이 우리 관악에 없어서 저는 참 부끄러운 일이다. 장애인 복지관을 지으려고 하는데 우선 그래서 장애인 복지관 건립 그리고 기금 마련 조례를 일단 만들었어요. 그리고 올해 예산에 15억을 반영했습니다. 그러나 이거 가지고는 안 되고요. 제가 내년에는 그 예산을 대폭 늘려서 기금을 마련해라 이렇게 이미 지시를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장애인 복지관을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꼭 지어야 되겠다. 서울시 2030 기본도시계획에 우리 남부순환도로에 여러 토지 용도 상향을 추진을 했었어요. 서울시 실무자들하고는 실무선에서는 서로 다 합의를 봤는데 그 사이에 시장이 바뀌어서 그것이 다시 지금 논의되고 있어서 그 부분이 참 많이 아쉬워요. 또 얼마 전에 서울대 공과대학하고 중소벤처기업 육성협약을 했어요. 그래서 서울대와 기업들과 우리 관악구가 상호 협력해서 가칭 낙성대 주변 관악벤처밸리를 만드는 것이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선 이번 임기 동안에 그 기반을 마련하겠다. 저는 앞으로도 현장의 목소리를 더욱더 듣고 그것을 구정에 잘 반영하는 현장 중심으로 가고 주민 여러분을 최고의 스승으로 모시고 겠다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남은 반년 동안 좋은 일 많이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